김방희입니다. 낸시 펠로시 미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긴장 관계가 최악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자칫 물리적 충돌까지 우려되는 상황인데요. 이는 우크라이나 사태와 함께 냉전 이후 30년간 누려온 전쟁 없는 시대의 종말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은 자국 해안으로부터 130km 밖에 있는 인구 2,300만 명의 섬나라를 자국 영토로 간주합니다. 마치 홍콩처럼 과도기적으로 1국 2체제를 선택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특히 시진핑 주석은 3연임을 앞두고 대만과의 통일을 강조해왔습니다. 어떤 외세도 이 문제에 개입하지 말라는 강경한 입장입니다. 반면에 미국 민주당을 대표하는 낸시 펠로시 의원은 반중 성향입니다. 1991년 중국 방문 당시 천안문에서 4년 전 그곳에서 벌어진 유혈 사태에 대한 항의 표시로 1인 시위를 한 적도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극도로 싫어하는 달라이 라마를 초청한 적도 있죠. 아시아 4개국 순방 과정에서 굳이 어젯밤 대만을 방문한 것도 어쩌면 중국의 대결에 대한 의지를 떠보려는 의중이 있었을 겁니다. 중국이 말로는 위협을 해도 물리적으로 대응하지는 않으리라고 보는 거죠. 중국은 에너지와 원재료에 의존하는 러시아와 달리 서방과의 대립으로 경제가 붕괴되는 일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미국은 과거 냉전 당시 옛 소련과는 핵으로 전쟁을 막을 수 있었는데요. 현재 신냉전에서는 중국에 대해 미국이 경제 억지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만은 우크라이나가 아닙니다. 대만은 세계 최대의 반도체 생산 국가로 이곳에 문제가 생기면 서방의 첨단 산업과 경제에 치명타가 될 수밖에 없겠죠. 어제 우리 증시에도 미중 긴장 관계가 악영향을 미친 것처럼 당분간 우크라이나에 이은 대만발 악재가 글로벌 금융시장에 일시적으로 먹구름을 드리울 수도 있겠습니다. 자, 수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